1절을 보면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자기 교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바울에게 편지를 써서 문의를 한 겁니다. 그래서 7장부터 15장까지 그 고린도 교회가 제기한 문제에 대해서 답하는 형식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그 시작합니다. 7장은 주로 결혼 생활에 대한 겁니다. 이 고린도라고 하는 그 교회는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의 라스베이거스 그러면은 미국 사람들이 라스베가스에 간다 그러면 왜 가냐? 돈 쓰러 간다. 돈 쓰러 가서 그냥 편히 쉬다 오겠다. 뭐 카지노도 하고 쇼도 보고 또 뭐 안 가봤지만 라스베가스 음식이 싸다더구만. 그 음식도 잘 먹고 그냥 편히 쉬다 오겠다. 그런 마음으로 간대요. 도시 분위기가 다 그런 거예요. 흥청 흥청 흥청. 예. 고린도라 하는 도시는 그 신전이 그 고대 헬라의 중요한 신전이 3개나 있었다 그러죠. 한 12개가 있었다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신전도 있었고, 그 도시에서 흐르는 그 분위기 자체가 별로 아름답지 않고 타락한 그런 습성이 있어서 그 영향을 교인들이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성적으로 문란한 사람들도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막 극단적으로 혐오한 그룹도 생겨나고, 네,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바울이 결혼 생활은 어떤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일반적인 결혼관은 무엇인가, 부부는 무엇인가, 미혼은 무엇인가, 과부는 무엇인가, 부부가 같은 종교를 가지지 않았을 때 재혼은 또 뭔가, 이 결혼과 관련되어 제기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한 겁니다. 그만큼 사람의 삶에서 결혼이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크다는 거예요. 예, 언젠가 그 지하철 타고 어디 갔다 오는데 계단을 쭉 올라오는데 보니까 어느 유명한 그 결혼 정보회사가 그 광고판이 붙어 있더라고. 몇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 우리가 그 한 성사가 49,000 몇 건 그래 있더라고. 엄청난 사람들이 거기서 결혼을 했더구만요. 예. 이제 결혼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결혼하는 결혼 소개업체가 성업 중인지 아니면은 인간의 욕심이 작용해서 좋은 상대를 만나기 위해서 그러한 업체가 성업 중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결혼을 중개하는 업체가 이 높은 수익을 올린다는 것은 이 우리 시대의 결혼이 상품이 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옛날에는 결혼할 때 다 이렇게 중매 뭐 이걸 통해서 했죠. 예, 친인척들이 중매하든가 또 선후배가 소개하든가, 그 다음에 직장 뭐 상사 하나 후배가 하든가 학교 선후배가 또 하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그 결국 중매다 그러면은 어쨌든 한 사람이라도 잘 안다는 거지. 예. 그리고 대부분이 양쪽을 아는 사람이 소개를 했다. 양쪽을 아는 사람이. 예. 근데 지금도 뭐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게 결혼도 하더구만. 어느 신문에 우리 결혼했어요. 그 중앙일보인가 그 코너가 있어요. 그 뭐 결혼한 지 몇 년 된 사람도 최근에 한 사람 그 사연을 기록해가지고 사진도 찍어 나오는데 제가 그 재밌게 읽습니다. 보면은 굉장히 이뻐 보여서 읽는 거예요. 아유 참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행복하구나. 막 웃는 모습이 참 보는 사람도 행복해. 예. 그러니까 다양한 코스를 우리 보는데 다 누군가 어딘가에서 소개받고 그렇게 했더라고요. 근데 이 결혼정보업체, 제가 나쁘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좋게 만날 수도 있습니다. 는 어떻게 합니까? 이 서류로 하잖아요. 서류. 서류에 의해 가지고. 예. 온 세계에서 내게 맞는 사람을 막 고르는 것 같아. 고르는 것 같아. 예. 결국 이제 하고 나서도 잘 모르는 거지. 잘 몰라요. 그러나 아는 사람이 누군가 소개했다 그랬을 때는 한 사람이 알잖아요. 잘 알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결혼에서는 뭐랄까 부부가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그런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옛날에. 자, 고린도 교회는 그 음란한 그 성도들도 있었고 또 금욕주의자도 있었다는 거죠. 예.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다. 이건 이제 금욕주의자의 시각이고 바울이 이런 시각을 가진 겁니다. 그러니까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거예요. 그 도시 자체가 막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 7장에도 보면은 26절에도 그러고 또 26절에도 그냥 지내는 게 좋다. 32절에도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 38절에도 결혼하지 않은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다. 40절에 그냥 지내는 것이 복이 있다. 예. 이런 견해를 막 피력합니다. 왜 바울은 혼자 있는 것이 좋다 그렇게 말하는가 하면은 26절에 보면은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종말이 임박했다. 예수께서 오실 때가 가까이 왔다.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바울뿐만 아니라 초대교인들은 다 예수님의 재림이 곧 있을 것이다 그렇게 믿었어요. 왜냐하면 누가복음 21장에도 예수께서 종말에 대해 말씀하신 후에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리라 그렇게 말했어요. 예. 또 예수께서 승천하시는 모습을 제자들이 보고 있을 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나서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오신 이 예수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것이 내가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을 봤는데 그 예수님이 너희가 본 그대로 온다. 그럼 내가 살아있을 때 오시는구나. 그리 믿었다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신앙했어요. 예. 그리고 그걸 알았던 바울도 구태여 뭐 결혼할 필요가 있을까? 곧 오시는데 안 했다는 거죠. 그러나 한편으로 바울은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은 아닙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이성에 대한 관심은 아주 자연스러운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지어 놓으신 거죠. 지어 놓으신. 그리고 하나님이 그 결혼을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해서 하나님이 지으신 땅을 다스리라 그랬어요. 예. 따라서 주님 오실 때가 다 되었다 해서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하지 않는다 해서 나도 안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어떤 사람에게는 결혼하고 주님이 오시는 것을 우리 부부가 같이 영광스럽게 맞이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것은 자신을 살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하라. 그냥 고린도 교회의 어떤 특성 속에서 말하는 겁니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결혼하지 않고 독신으로 지내는 것은 은사다, 은사다 그랬습니다. 이 은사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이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예. 그러니까 결혼하지 않는 것이, 결혼하지 않아도 나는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감당할 수. 예. 그렇기 때문에 결혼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또 결혼해야 내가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다. 그럼 하나님이 또 결혼을 인도하는 거죠. 예. 자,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혼 생활, 부부 생활은 어떤 건가? 보면은 그 8절에 12, 16절에 쭉 읽어보면은 14절에 보면 부부 중에 한 편이 불신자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 불신자인 부부 중에 한 사람이 신자인 배우자 때문에 거룩해질 수 있다 그랬습니다. 어둠이 깊어가고 죄가 점점 이렇게 온 세상에 흘러넘치는 이 시대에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가 그래도 필요한 이유가 여기 있다는 거죠. 예. 부부가 한 몸이기 때문에 한쪽이 거룩하면 다른 쪽은 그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그러면 이걸 돌려서 하면은, 그럼 한쪽이 더러우면은 더러운 쪽에 영향을 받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또 질문할 수도 있죠. 근데 그 더러움이 좋은 것에 영향을 끼칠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 좋은 쪽이 거룩함이 더러움에 끼치는 영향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 위에 세워졌어요. 보혈입니다. 그 십자가의 보혈이 흘러가는 거예요. 예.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은 그냥 흐르는 피가 아니라 사람을 구원하는 피죠. 예. 죄에서 구원하는 피예요. 그냥 그 피가 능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모 중에 한 사람이 예수를 신실하게 믿는 집에 태어난 아기는 한쪽이 한 부모가 안 믿어도 이 신실한 부모 중에 한 사람이 신실하면 반드시 신실한 부모의 영향을 받아요. 반드시. 예. 그래도 아버지가 교회 안 나간다, 엄마가 교회 안 나간다, 그래도 그 자식은 교회 나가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거죠. 훨씬 많아요. 예. 그러니까 신자와 불신자로 이루어진 세계에서는, 불신자로 이루어진 부부에서는 신자인 배우자가 죄의 세계에 접촉하는 것이 아니라 불신자인 배우자가 하나님의 은혜에 접촉하는 거지. 하나님의 은혜에 접촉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보면은 여러분 또 경험해 보지만은 불신자인 배우자가 거의 대부분 나중에 예수 믿고 돌아와요. 예수 믿습니다. 그래서 이 8절에 16절 말씀은 불신자인 배우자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 예, 그 이야기합니다. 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이유가 나중에 나와요. 그러므로 복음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신자는 죄의 세계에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를 피하거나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될 존재라는 거죠. 그 부부 사이에서 특별히 남편이 안 믿는다. 그럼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 이야기 많이 들었어. 어른들에게서 좀 마귀 새끼라고 말이야. 예? 마귀가 들었다. 그걸 막 어른들도 막 미워하고 막 그랬다. 예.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하고 결혼을 시킨 거예요. 결혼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구원, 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랑이라는 도구를 사용한 겁니다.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14절에도 부부는 서로에게 영향을 준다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자녀들도 부모로부터 영향을 받아요. 영향을 받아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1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있는 그대로 상태에서 살아라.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이유가 나오는데, 이 불신자를 막 피하거나 막 미워하고, 또 왜 이렇게 믿지 않은 남편과 또 믿지 않은 여자 그와 있으면은 버려야 합니까? 막 이런 질문들이 막 나온 거죠. 왜 그러냐면은 당시 사람들은 예수를 믿으면은 지금까지 하던 일, 또 지금까지 관계를 맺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 정리해야 된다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로운 피조물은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으로 새롭게 하는 건데, 당시 크리스천들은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예수를 믿었다, 그럼 과거를 완전히 단절시켜야 된다, 그렇게 생각했다. 그래서 우리 남편이나 아내가 안 믿으면은 아, 이거 떠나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서 그 질문을 한 겁니다. 그 질문 쭉 11절부터 8절부터 쭉 한 내용이 그 질문이에요. 질문. 그래서 유대인이면 유대인으로 그냥 살고 이방인이면 이방인으로 그냥 살아라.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부터 어떻게 살면 좋으냐 이거지. 네가 예수 믿었다 해가지고 생활을 다 정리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다 끊어버리고 예수 믿는 사람 공동체로 이사오라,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아니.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값을 치르고 산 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소유물이에요. 예수님의 소유물. 초대교회 당시 그 크리스찬들 중에는 신분이 노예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 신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이해가 그 사람들은 쉽게 되었죠. 자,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그때부터 그리스도의 소유라는 거죠. 소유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해서 불신자들을 배척하지 말라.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살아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그리스도의 소유물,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으니까 그 종의 신분을 잊지 말고 살아야 된다. 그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삶에 대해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너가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라는 거죠.
하나님의 부르심은 믿는 사람들에게 지금까지 살던 삶이나 또 세상에서 탈출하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17절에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우리 삶의 모습이 다 다르다는 거죠. 주님이 나눠주신 대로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 행하라, 살아가라 그겁니다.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 이와 같이 명하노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 성경을 보면서 이해가 되지만은 이 신약 성경 자체가 없었던 그 초대교회 시절에는 교인들이 굉장히 신앙생활하기가 어렵겠죠. 막 헷갈리는 거죠. 막 헷갈린다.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나? 지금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전혀 그 기독교에 대해서 전혀 지식이 없다가 어떻게 복음을 통해 가지고 예수를 믿고 난 다음부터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이 고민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민 많이 해요. 그러면 이 직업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직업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직업 같은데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다. 또 주일을 성수 못하는 직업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다 끊어버리면, 다 끊어버리면. 그럼 어떻게 살아요? 그건 안 되죠. 그 초대교회 때 이제 그 사람들이 그걸 다 끊어버리고 교회로 막 들어온 거예요. 그럼 교회가 뭘 할 수 있어요? 못하죠. 그러면 이제 새로운 삶이라 그러면 주일 성수를 못한다. 그러면은 그 직업에서 주일 성수를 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죠. 그렇게 해서 서서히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도록 해 나가야 되는 거죠. 어떤 사람이 기독교로 개종했다 해서 특별한 직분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또 비천한 자라 할지라도 세상에서 하나님이 멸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택하시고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삶의 자리에서 충성스럽고 진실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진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20절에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그랬습니다. 24절에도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그랬습니다. 예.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살아라는 거죠. 또 25절에서 35절에 보면은 이 또 처녀와 과부에게 주는 권면이라고 소타이틀로 그리 되어 있는데, 자, 이걸 이제 쭉 읽어보면은 그 바울이 결혼을 소홀히 여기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결혼이라는 것을 거룩한 의무로 생각했어요. 예, 그리고 오직 율법을 연구하기 위해서 결혼하지 않아도 된다. 예, 그 합당한 이유가 율법을 연구하기 위해서는 됐다는 거죠. 그래서 쭉 읽어보면은 바울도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몇 년 후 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 보면은 부부관계를 그리스도와 교회와 관계와 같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와 똑같다. 그리스도, 교회 중요하잖아요. 그 관계와 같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 편지를 쓸 때는 주님의 재림이 곧 있을 것이다. 그 기대감에 충만해 있었어요. 예. 그래서 모든 것 제쳐놓고 곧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 이걸 강조한 겁니다. 그걸 생각을 막 하고 살았더니 오늘 말씀의 요지도 세상 일에 몰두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오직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해 이루어지는 가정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가정으로 세워야 돼요. 가정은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그 실천 장소, 훈련 장소, 학습 장소입니다. 예. 근데 사람들이 이 가정을 아주 그냥 편안한 곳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 편안한 곳. 그래서 말도 함부로 하고 행동도 함부로 하고. 그래서 이 우리 나라에도 보면 뉴스에도 쭉 보면은 가정에서 상처를 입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성장하면서 가정에서 상처 입으면서 형제 자매들에게 상처받고 부모에게서 상처받고 이런 일이 많은데, 가정이라는 것은 그 하나님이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어떤 품성이나 인격 훈련이 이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져야 돼요. 이루어져야 예. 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도 이 가정이라는 거죠. 가정이라. 예. 그래서 그 가족 중에 누가 병든 자가 있다. 예. 그러면은 성경에 나오는 그대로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고, 가정이 하는 거죠. 가정이. 가정에서부터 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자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보여주고 훈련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결혼 생활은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만들어가는 것을 만들어가는 곳입니다. 우리 가정을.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뜻. 자, 결혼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뭐 다 아신 것처럼 남아 선호 사상으로 인해서 일단 남녀 성비가 맞지 않습니다. 맞지 않습니다. 또 물질이 우상시 되어가는 사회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모든 판단 기준이 돈이에요. 돈. 돈. 예. 뭐 신문만 펼치면 집값이 올랐다 내렸다, 뭐 주식이 어떻다, 돈 이야기입니다. 돈 이야기. 그래서 이 현대를 살아가는 그 사람들은 사랑을, 삶을 나누고 그 내 삶을 정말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사랑도 이해 타산이 맞아야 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틈에 이제 결혼 업자들이 등장해서 번성하는 거죠. 예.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정복하고 다스려 하는 결혼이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변질되어가는 거죠. 바울은 결혼이나 독신이나 이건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독신으로 사는 것은 40절에 보면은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자기가 독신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것이다. 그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 하나님의 인도함 받아서 자기가 독신으로 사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이 은혜 가운데 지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